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빠칭코가 나와버렸습니다. 네, 아무런 이제 공지가 없다가 어, 출시할 수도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이제 추석 때도 이제 뽕을 뽑기 위해서 넥슨이 이렇게 출시를 했네요. 어, 요거 콩송편을 하나 일단 공짜로 줍니다. 아마 저번 빠칭코를 이제 에프씨를 써가지고 이제 어, 참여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다 주어지는 것 같아요. 공지를 보니까. 그래서 꼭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요거 해서 대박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 한번 안내하고 갈게요. 이번에 멤버십을 통해가지고 모든 유저들, 루키, 루키이기 때문에 모든 유저분들에게 에프씨 오십 할인 쿠폰 줍니다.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 받고 난 이후에 보유 쿠폰을 한번 눌러야 이게 하나가 이렇게 떠요. 예, 그게 아니면은 하나 안 뜨고 안 써지거든요. 그래서 왜 안 써지냐 이렇게 물으시면 많은데 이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빠칭코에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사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아무거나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만약에 구매할 물품, 물품이 있다, 요거 누르셔가지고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일 비싼 거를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게 좋겠죠, 그죠? 왜냐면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제일 비싼 거를 할인하시고 그 다음에 남은 돈으로 빠칭코를 돌리든 아니면은 다른 금액의 그런 이제 패키지 사든 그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죠? 저는 일단은 빠칭코가 지금 비피 위주로 또 나오고 있다 보니까 비피 위주로 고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빠칭코를 남은 금액으로 하시는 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마음이니까 요거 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해서 어, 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